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장동혁 그 현 국민의힘 대표, 당대표의 이 사주를 제가 한 몇 번 올렸었는데 어, 어떤 분이 댓글에 어, 장동혁 대표의 진짜 사주팔자다 하면서 어, 이렇게 댓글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양력을 기준으로 해서 봤는데 지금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어, 여기 보면 뭐 장동혁 대표 친척으로부터 유동학 원장이란 분이 어, 입수를 했다. 그래서 실제 생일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좀 참고해서 이게 만약에 맞다고 하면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실제 생년월일 이게 맞다고 하면 이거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남의 개인정보 아니냐. 뭐 그건 개인정보가 맞습니다. 다만 이거는 어 이분들이 공개를 한 거예요. 지금 뭐 장동혁 대표 실제 생년월일 보면 뭐 어쨌든 어 그분의 기운을 이렇게 봤을 때 생일이 육십구 년 유월 이일로 나와 있어요. 물론 뭐 태어난 시간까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다 이건 공개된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민감하신 분들은 왜 개인정보를 이렇게 해서 사주를 이야기하느냐, 뭐 다른 데 보니까 제가 제 영상이 아니고 다른 영상에 보니까 그 부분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에 그렇게까지 민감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다 공개된 거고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주 명리학 풍수를 연구하는 학자 입장에서 당연히 이분들의 어, 운기라든지 앞날 이 기운이 어, 국가, 국가와 우리 국민들한테 영향을 줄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당연히 뭐 보고 연구하는 측면에서 하는 것이니까 너무 이런 부분에 민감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미 공개된 겁니다. 공개된 걸 가지고 뭐 개인정보니 많이 뭐 왜 공개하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일단 뭐 그분들 생각이 틀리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어차피 이분들이 공개를 한 거기 때문에 알 권리 차원에서 알아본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가 보니까 이 양력사주를 볼 때하고 음력사주를 볼 때하고 상당히 달랐어요. 그래서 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양력사주, 음력사주 비슷한 사람도 가끔씩 있지만 이렇게 다르게 되면 완전히 운의 흐름이라든지 어떤 기운의 흐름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으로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뭐 그렇게 넓으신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장동혁 대표의 진짜 사주라고 이렇게 이분이 말씀하셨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동혁 대표의 생일을 찾다 보니까 뭐 어이없는 기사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김재섭이란 사람이 장동혁도 전한길 손절한 것 같다. 일도씩 왼쪽으로 가는 중이다. 그리고 처음에 뭐 중책을 맡기는 게 아니냐 이런 말도 나돌았지만 장 대표가 전한길을 손절한 게 아닌가, 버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 이러면서 어, 이 사람이 지금 어디에 나갔었냐면 뭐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 뭐 김종배라는 사람 제가 잘 모르지만 뭐 여러 루트를 통해서 들었을 때 이 사람이 굉장히 좌파로 알고 있잖아요. 더군다나 또 엠비씨 라디오 나가서 이딴 식으로 하고 있는데, 저번에 김민수 최고가 이렇게 패널들 나가서 헛소리 하는 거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 했는데 뭐 아무런 뭐 저기가 없네요. 그러면서 이 김재섭이는 지금 얼굴 보니까 상당히 젊네요. 저는 뭐 이름은 뭐 몇 번 나온 것 같아서 어 이름은 뭐 들어봤습니다. 하도 재수없다 이래 이름이기 때문에 이름도 잘 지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사람 지금 처음 봤는데 정말 재수 없게 느껴집니다. 제가 봤을 때 얼굴 형태나 관상 이런 걸 모든 거 입술이라든지 관골, 눈매 모든 부분이 상당히 상이 좋지 않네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지금 나가가지고 더군다나 엠비씨, 정말 나라 사랑하시는 분들이 엠비씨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들 아시죠? 거기 나가서 또 헛소리를 해대고 있습니다. 설령 예를 들어서 장동혁 대표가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나가서 하루에 뭐, 뭐 일도씩 왼쪽으로 가는 중이라 이따위 소리를 지금 왜 합니까? 그렇게 지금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이 사람이 초선인지 아니면 재선인지 잘 모르겠지만 생긴 것만큼 참 말하는 게 정말 어이가 없네요. 이런 이야기는 설령 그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상당히 곤란하게 만드는 거고요. 당을 분열시키고 이간질시키고 또 좌파들 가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래, 그러면 그렇지. 니네가 뭐 하는 게 다 그렇지. 또 지금 전한길 그 전한길 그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던데 유튜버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면 전한길 전 강사 입장에서도 상당한 상처를 주고 지금 적이 이간질해도 열받을 판에 왜 같은 편이 이딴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간질 시키는지 도저히 이 국힘당 의원들 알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어, 전한길하고 장동혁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이간질 시키는 것밖에 더 돼요?
왜 이렇게 무개념으로 더군다나 젊어 보이는데 이 젊은 사람들이 정치 잘 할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잖아요. 앞으로 젊은 사람들, 물론 나이 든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젊은 사람들이 뭔가 개혁 마인드를 갖고 바꾸고 다 그거 헛소리입니다. 이자들이 국회만 가면, 그리고 국회를 간다는 자체부터도 뭔가 출세 지향주의적이고 어떤 국가관이라는 개념 이런 거 없어요. 더군다나 뭐 이렇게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사람들 대다수가 지금 좌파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국힘당이 이런 사람부터 부터 쫓아내 버려야 됩니다. 근데 장동혁 대표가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잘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처음에 말한 거 자꾸만 이런 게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어, 오래 못 가요. 장동혁 대표도 정신 차리기 바라겠습니다. 어찌됐건 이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전 잘 몰라요. 하지만 이딴 식으로 말하는 자체가 너무나 어이없고 터무니없기도 하고, 또한 이런 마음을 장동혁 대표가 갖고 있다? 그러면 이건 아닙니다. 장동혁 대표 그렇게 된다고 하시면 정말 어, 애국우파들한테 또다시 당신은 버림받게 될 겁니다. 지금 정치 뭐 잠깐 일, 이 년 하고 마실 거라고 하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사람부터 지금 어떻게든지 주의를 주고 뭐 짤 수야 없겠죠. 뭐 국회의원을 마음대로 짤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만 이거 그대로 내버려 두면 당의 분란만 일으키고요. 많은 애국 우파 국민들한테 또다시 상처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들부터 어쨌든 뭐 윤리위원회에서 그걸 하든, 또 그때 김민수 최고가 말했듯이 경고 주의를 주든 아니면 정말 출당까지 시키든 강력하게 나가지 않으면 정말 국, 국민당, 아니 국민당이 아니죠. 국민의힘이죠. 미래 없습니다. 이 말 뭐 장동혁 대표가 제 영상을 보실지 아니면 주변 참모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자꾸만 이런 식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장동혁 대표 제가 사주를 지난번에 양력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무신일주로 봤습니다. 시간은 뭐 인시가 맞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양력의 기운이면 인사신 삼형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삼형살이 부정적인 작용도 많이 하지만 긍정적인 작용을 했을 때 권력을 쥘 수 있는 굉장히 기운 기세가 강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다만 뭐 음력이라고 하시고 또 댓글까지 달아주셨기 때문에 음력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양력이면 음력보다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음력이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음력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력으로 보면 기유년 신미월 신묘 그리고 경인시가 됩니다. 신묘일주인데 일주 자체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신금 자체는 굉장히 예리하고 날카롭고 어떻게 보면 어 어떤 우리 그때 윤석열 대통령 사주 풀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는 경금이고 근데 신금이 없어서 어 자르고 치고 뭔가 할 수 있는 예리한 맛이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신묘일주 같은 경우 그런 측면에서는 어 조금 더 강합니다. 그런데 이 미, 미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미토는 이때 어, 토의 기운으로 볼 수도 있지만 토의 기운보다는 여름 사, 오, 미 화기가 절정이고 양력 칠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 더워질 때잖아요. 그래서 절기상으로 봤을 때는 어, 약간 소서 뭐 이때 진학 한참 더위가 막 어, 기승을 부릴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화의 기운으로 봐야 돼요. 그러면 신금이든 경금이든 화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때 미토의 기운은 일단은 화의 기운으로 봐서 이 신금이든 경금이든 화가 있어야 빛이 납니다. 더군다나 신금 같은 경우는 보석 다이아 뭐 이런 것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화의 기운이 비춰졌을 때 굉장히 빛이 나는데 더군다나 편인, 편인이잖아요. 그러면 장동혁 대표 인물을 보면 인물은 굉장히 훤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 장동혁 대표가 굉장히 신금이라고 하면 섬세하고 예리하고 날카로운 면도 갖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인시라고 하면 뭐 시간이 조금 저는 아쉽습니다. 차라리 어 사시면 계사시 그리고 갑오시 이렇게 됐으면 조금 더 좋았을 뻔, 뻔했습니다. 일단 무신일주일 때는 인시가 뭐 괜찮지만 이렇게 신묘시일 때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사시나 오시가 좀 더 좋다. 그래야 좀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저 보석이 빛이 나고 빛날 수 있고 또 저 신금이 좀 더 예리하고 날카롭게 갈려서 어 전국을 찌르고 더군다나 지금 완전히 이재명 세력이 나라를 온통 깽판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예리하고 날카롭게 해서 뭐 쉽게 우리가 칼을 예리하게 날카롭게 갈아야 잘 들잖아요. 더 날카롭게 갈 수가 있는데 조금 그런 면에서 아쉽습니다. 다만 신금이기 때문에 이재명이는 을유일주잖아요. 그러면 을신충, 묘유충에서 정말 상극의 기운입니다. 천충, 지충이 되기 때문에 전혀 이재명하고 결이 다르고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화가 없기 때문에 아쉽지 않냐 하더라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단 미월이기 때문에 화의 기운으로 보고요. 또 인중에 병화가 숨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해서 조금 달릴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어, 화기가 좀 떠야 이 관이 투처, 어, 투출을 해야 되는데 투출을 안 해서 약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올해 을사년, 내년 병오, 후년 정미년까지는 기운으로 보면 화기, 편관, 정관의 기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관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이렇게 느닷없이 당대표가 되고 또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고 대권 주자로 어, 올라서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내 분란 세력, 이상한 자들 쳐내고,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 당대표 됐으니까 내가 스탠스를 좀 바꾸자, 좌로 조금 가고 중도를 포섭하자, 이딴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식 생각하시면 정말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이 국힘당에 있는 사람들, 보수의 정치인들이 문제가 뭐냐면 이 좌빨들이 깔아놓은 프레임에 속아가지고 계속 중도로 간다라든지 또 뭐 좌측에 있는 사람을 끌어들이고 뭐 집토끼는 어차피 지지할 거니까 산토끼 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국힘당이 어 어떻게 보면 폭망 수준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우리 집안 단속 이런 말이 있잖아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 말도 있고 가화만사성, 뭐 다 아시는 이, 이야기지 않습니까? 지금 집토끼 먼저 확고하게 공고하게 다지고 내 편을 확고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다른 사람을 공격을 하던 점령을 하던 끌어들이던 이래야 되는데, 너무나 이 국회의원들 보면 어떻게 저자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고 저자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장관이 되고 판검사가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만 정말 한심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한심하기 그지 없는데, 네, 장동혁 대표도 정신 바짝 차리고요. 이 신금을 좀 더 단련해야 되는데 화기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화가 있었으면 정말 큰일도 할 수 있고 저 날카로운 맛을 더할 수가 있는데 무디어, 너무 화가 가면 무디어질 수는 있지만 적당하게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미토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기대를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제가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뭐 까거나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쉬운 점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장동혁 대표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어차피 당대표 된 거고 지금 보수에 이제 어떻게 보면 대권 주자로 나섰기 때문에 잘해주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웅장한 그림이 있는데요. 이 그림을 장동혁 대표한테 솔직히 선물해 드리고 싶네요. 이 그림은 보통 기운 있는 그림이 아닙니다. 천하대명당 비봉 귀수용이라고 오른쪽에 지금 한자로 써 있는데, 천강재복, 하늘에서 재와 복이 내려오고 서기운집, 상서로운 기운이 운집하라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구름처럼 상서로운 기운이 모여들어라 이런 소리인데, 이게 봉황이 날개를 치면서 우리 집으로 날아 들어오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는 것은 풍수적으로 물은 재물을 나타내는데 재물의 기운도 우리 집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는 그림이고요. 장동혁은 이제 대표가 됐기 때문에 당대표로서 이런 봉황이, 봉황은 임금님, 높은 사람, 귀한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을 좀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그림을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친구, 개업시, 그리고 뭐 누가 높은 뭐 꿈을 꾼다 그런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좋고요. 부와 명예를 갖다주는 귀한 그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이제 원하시면 제가 고급 액자로 해서 어, 여러분들께 댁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여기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에 부연 설명을 해놨는데요. 이 그림은 풍수적으로 재물의 기운과 명예를 갖다 주는 어, 기운이 상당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액자 크기가 육십 센티미터에서 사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가 하나 있고요. 그 두 배 크기인 거의 팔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두 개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이 그림을 선물해 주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어, 이 그림을 집에 걸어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장동혁 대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잘 하시기 바라고요. 진심으로 당선 축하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